안녕하세요. 머니톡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일의 억만장자들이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이 비디오에서는 부를 축적하려고 노력한 개인들과 그들이 그 과정에서 거치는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의 개인 정보, 순자산, 그리고 활동하는 산업에 대해 살펴볼 예정입니다. 세계 일 퍼센트 중 가장 부유한 상위 십오 인의 부를 파헤쳐보는 여정, 함께 하시겠습니까? 십오 위, 장지동. 십오 위는 순자산이 칠백팔십구억 달러인 장지동입니다. 그는 중국의 소셜미디어 및 게임 거대 기업인 텐센트 홀딩스를 공동 창업한 기술 분야 사업가입니다. 컴퓨터 공학 학위를 취득한 장지동은 기술이 인생을 변화시키는 데에 큰 역할을 하는 것을 잘 이해해 사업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십사 위, 스티브 벨머. 십사 위는 순자산이 팔백육억 달러인 스티브 벨머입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전 씨이오이며 지금은 로스앤젤레스 클리퍼스의 소유주입니다. 하버드 출신인 벨머는 활기찬 성격과 혁신적인 사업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교육과 보건 분야를 지원하는 기부 활동을 지속해왔습니다. 십삼 위, 앨리스 월튼. 십삼 위는 순자산이 팔백육십이억 달러인 앨리스 월튼입니다. 그녀는 월마트 창업자인 샘 월튼의 유일한 딸이며 회사에서 상당 부분의 부를 상속받았습니다. 앨리스 월튼은 예술에 대한 관심으로 유명하며 그녀의 수집품을 전시하기 위해 아칸소의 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또한 그는 교육 및 예술 프로그램에 수백만 달러를 기부하는 등 기부 활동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십이 위, 래리 앨리슨. 십이 위는 순자산이 팔백육십칠억 달러인 래리 앨리슨입니다. 그는 기업 및 정부기관에 솔루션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인 오라클 코퍼레이션을 공동 창업하였습니다. 대학 중퇴자인 앨리슨은 끈기와 위험 수용력을 바탕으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의료 연구 및 교육 분야에 수백만 달러를 기부하여 기부 활동에도 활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십일 위, 짐 월튼. 십일 위는 순자산이 팔백팔십일억 달러인 짐 월튼입니다. 그는 월마트 창업자인 샘 월튼의 막내 아들로서 회사에서 큰 부분의 부를 상속받았습니다. 짐 월튼은 회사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이사회의 구성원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교육 및 보건 분야를 지원하는 기부 활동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십 위, 라리 페이지.
십 위는 순자산이 구백십사억 달러인 라리 페이지입니다. 그는 구글을 공동 창업하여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페이지는 컴퓨터 공학 학위를 취득하였으며 기술 분야에 기여한 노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연구 및 교육과 관련한 계획에 수백만 달러를 기부하며 기부 활동에도 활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구 위 세르게이 브린. 구 위는 순자산이 구백오십이억 달러인 세르게이 브린입니다. 그는 라리 페이지와 함께 구글을 창업하였으며 기술 분야의 선구자로 인정받았습니다. 브린은 컴퓨터 공학 학위를 취득하였으며 혁신적인 사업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그는 연구 및 교육 분야를 지원하기 위해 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팔 위 프랑수아 베텐쿠르트 메이어스. 팔 위는 순자산이 구백칠십구억 달러인 프랑수아 베텐쿠르트 메이어스입니다. 그녀는 로리엘을 주관하는 주요 주주인 그녀의 어머니로부터 그녀의 부를 상속하였습니다. 베텐쿠르트 메이어스는 교육 및 유대인 사업에 기부하는 활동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칠 위 워렌 버핏. 칠 위는 순자산이 천칠십이억 달러인 워렌 버핏입니다. 버핏은 투자에 대한 전문성으로 유명하며 기업 기초지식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씨이오입니다. 그는 교육과 보건 분야에 수십억 달러를 기부하여 기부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육 위 버나드 아르노. 육 위는 순자산이 천삼백육십육억 달러인 버나드 아르노입니다. 그는 루이 비통 및 디올과 같은 럭셔리 제품 회사를 보유하는 럭셔리 제품 회사 엘브이엠에이치의 씨이오입니다. 아르노는 사업 건강에 대한 폭 넓은 시야로 패션 산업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중 한 명으로 손꼽힙니다. 그는 교육 및 문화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기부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 위 마크 주커버그. 오 위는 순자산이 천삼백구십육억 달러인 마크 주커버그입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중 하나로 자리 잡은 페이스북의 공동 창업자입니다. 주커버그는 기술 분야에 기여한 노력으로 인정받았으며 교육과 보건 분야에 수십억 달러를 기부하며 기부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 위 빌 게이츠. 사 위는 순자산이 천사백구십칠억 달러인 빌 게이츠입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를 공동 창업하였으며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게이츠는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을 통해 연구 및 교육 분야를 지원하는 수십억 달러를 기부하는 등 기부 활동에 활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세 번째로 부자인 엘론 머스크는 순자산 이천이십구억 달러로 상위 삼 위에 이름을 올립니다.
그는 전기 자동차를 생산하는 테슬라와 민간 우주 탐사 회사 스페이스X의 씨이오입니다. 머스크는 비즈니스의 혁신적인 접근과 미래에 대한 대담한 비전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에너지 및 환경과 관련된 원인을 지원하는 자선 활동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부자인 버나드 정화는 순자산 이천백육십삼억 달러로 우리 목록에서 이 위에 이름을 올립니다. 그는 인기 있는 소셜미디어 앱인 틱톡을 생산하는 기술회사인 바이트댄스의 씨이오입니다. 정화는 비즈니스 능력과 소셜미디어의 힘에 대한 이해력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교육 및 환경 원인을 지원하는 자선 활동에 적극 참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었던 이 순간, 이천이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제프 베조스는 순자산 이천삼백이십구억 달러로 이름을 올립니다. 제프 베조스는 세계 최대의 온라인 소매업체인 아마존의 창업자이자 전 씨이오입니다. 베조스는 비즈니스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과 위험을 감수하는 뜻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교육 및 환경 이니셔티브에 수십억 달러를 기부하며 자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이로써 이천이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부자한 열다섯 명의 사람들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들은 부의 창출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그들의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개인정보, 순자산 및 영업산업을 다루었습니다. 오늘 새로운 것을 배우셨기를 바라며 앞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려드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안녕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 행복하세요.